전파선교사 이야기. 극동방송은 전파선교사님들의 헌신으로 오늘도 기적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젊었을 때는 성경을 매일 읽는 것도 아니고 그냥 엄마 아빠 손에 이끌려서 그냥 교회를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저희 아들, 딸이 저한테 하는 질문이랑 똑같이 하나님은 살아 계셔? 진짜로 계셔? 근데 왜, 왜 말이 안 들려? 이런 고민들을 이렇게 하고 그랬는데 극동방송을 들으면서 어, 그런 설교 말씀들이 제 상황이랑 이렇게 딱 정말 소름 돋도록 맞는 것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눈물도 굉장히 많이 나고 극동방송을 들으면서 점점 성경도 가까이 하게 되고 교회도 맨날 일요일만 나가다가 수요일, 수요 예배도 가고 금요 예배도 가고 만약에 못 가게 되면 제 차 안이 이제 예배 장소로 바뀌게 되고 또 제가 이거를 계속 들으니까 아이들도 차 안에서 계속 듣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아침에 일찍 나갔다가 저녁 때 돌아오는데 근데 어느 순간 제가 집에 들어왔더니 어? 좀 전에 내가 차 안에서 들었던 방송이랑 똑같은 게 나오고 있는 거예요. 아이들도 그냥 틀어놓더라고요. 극동방송은 저한테는 정말 하나님이 주신 선물? 너무 감사하고 아, 이런 방송이 정말 우리나라에 있어서 정말 감사하다. 그런 생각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렇습니다. 전파선교사로 복음을 전하는 순간마다 감동과 기적의 이야기들은 어디선가 계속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일 분의 방송을 제작하는데 만 원이 필요합니다. 한 달에 한 구좌 만 원을 헌금해 주시면 생명의 복음 방송을 제작해 송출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만 원 헌금이 생명을 살립니다. 지금 극동방송을 듣게 하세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지금, 당신도 지금 생명을 전하고 있습니다.